이게 뭐야, 김서연? 너 일로 나와봐.
이게 뭐야?
너 뭐 하려고 찹쌀을 이만큼씩이나 시켰어? 돈 좀 아껴 쓰라니까.
헐, 나 쌀을 잘못 시켰나 봐.
와, 역시 김서연.
아유, 넌 애가 왜 쌀도 제대로 못 시켜서 어째? 추석 때문에 반품도 안 될 텐데 너 이거 어떡할 거야? 저번에 내가 보내준 단호박 남았지? 떡이나 만들까 봐.
오, 호박인절미?
오, 좋다. 아싸, 호박인절미.
요걸 요렇게 작게 잘라서 씨를 칼로 파내면 돼.
오, 쉽네. 나머지 내가 할게.
제대로 하는 거 맞아?
그럼 나 이제 서울 올라온 지 벌써 3년째인데 요리 마스터야, 마스터.
손 안 다치게 조심해.
야, 김종호, 너 놀지 말고 여기 와서 설탕 소금 좀 찾아와봐.
예.
떡 만드니까 어렸을 때 돌아간 것 같다. 그치, 엄마?
그러게. 너네 다 크고 나서 다 같이 보내는 게 진짜 오랜만이네.
옆집 구한이 삼촌이랑 희정이 뭐 잘 계시나?
어, 그럼 아랫집 할머니도 잘 계셔. 너네 옆집 분들도 잘 계시지?
엄마, 이거 뚜껑 덮으면 돼?
어, 그거 이제 덮고 놔두면 돼.
어, 그러고 보니까 옆집은 본 지가 좀 됐네. 아랫집도 누군지 잘 모르겠다. 어, 시간 다 됐다.
에이, 그래도 남도 아니고 이웃인데 누군지는 알아야지. 다음에 보면 꼭 인사해, 응?
와, 냄새 죽인다. 원래 누나 손댄 건 맛없는데 이거 웬일이냐 이거?
뭐래, 이제 요리 마스터라니까?
이제 콩가루만 하면 끝이겠다.
엄마, 쉬어. 이제 내가 할게.
오, 효녀인 척.
종호야, 저기 식탁 치우고 통 좀 꺼내봐봐.
예, 어머니.
와, 색깔 미쳤다. 진짜 맛있겠는데?
와, 역시 엄마 떡 진짜 맛있는데?
응, 괜찮다.
근데 찹쌀가루 남은 거 어떡해 이거?
이웃분들한테 떡 좀 돌릴까?